안녕하세요. 지혜의미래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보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하루하루 소중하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내 나이에 새로운 걸 시작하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이미 인생의 대부분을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뭘 바꿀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말이죠. 오늘은 그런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줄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예순다섯의 한 여성이 인생의 마지막 삼분의 일을 어떻게 완전히 새롭게 살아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분명히 생각하실 겁니다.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이야기의 주인공은 김순자라는 분입니다. 순자 씨는 평범한 삶을 살아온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고 남편과 함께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예순다섯이 되던 해 순자 씨의 삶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오랫동안 함께한 남편이 세상을 떠난 겁니다. 갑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순자 씨는 텅 빈 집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사방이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습니다. 그 순간 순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는 혼자구나. 이제 나를 위해 사는 법을 배워야 하는구나. 처음 몇 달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밥을 먹어도 맛이 없었고 텔레비전을 봐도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냥 하루하루가 의미 없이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순자 씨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물었습니다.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지? 남은 인생을 그냥 이렇게 보낼 건가? 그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야. 나는 아직 살아있어. 아직 늦지 않았어. 그날부터 순자 씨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꿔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과거와 작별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과의 추억들, 행복했던 순간들, 아팠던 기억들 모든 것을 조용히 정리했습니다. 순자 씨는 남편의 옷가지들을 정리하면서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만이 아니었습니다. 감사함도 있었고 사랑도 있었고 이제는 보내야 한다는 결심도 있었습니다. 물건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순자 씨는 말했습니다. 고마웠어요. 행복했어요. 이제는 제가 제 인생을 살아볼게요. 물건을 정리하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속에 쌓여있던 후회와 미련도 함께 정리했습니다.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그때 저렇게 말했더라면 하는 생각들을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바꿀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정리를 끝내고 나니 이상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습니다. 숨이 편해졌습니다. 순자 씨는 생각했습니다. 과거를 붙잡고 있으면 미래로 갈 수 없구나. 이제는 앞을 봐야 할 때야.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순자 씨의 두 번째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과거를 정리한 순자 씨가 다음으로 한 일은 하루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하루를 보냈다면 이제는 하루를 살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차이냐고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순자 씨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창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공기의 온도를 느꼈습니다. 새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늘을 봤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오늘도 나는 살아있구나. 오늘이라는 선물을 받았구나. 아침 식사를 할 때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텔레비전을 보며 대충 먹었다면 이제는 식탁에 앉아 음식에 집중했습니다. 밥 한 숟가락을 입에 넣고 천천히 씹었습니다. 맛을 느꼈습니다. 이 쌀이 어디서 왔을까? 누가 길렀을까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먹었습니다. 점심 후에는 산책을 나갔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걸었다면 이제는 오감을 열고 걸었습니다. 발밑에 감촉을 느꼈습니다. 바람의 온도를 느꼈습니다.
나무의 향기를 맡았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어느 날 산책 중에 작은 꽃을 발견했습니다. 담벼락 틈새에서 피어난 이름 모를 작은 꽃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그 앞에 한참을 서서 꽃을 바라봤습니다. 이렇게 작은 틈에서도 꽃은 피어나는구나. 생명은 이렇게 강한 거구나. 그날 이후 순자 씨는 세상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평범한 것들이 더 이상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아침 햇살 한 줄기, 저녁 노을 한 조각, 길가의 돌멩이 하나까지도 모두 특별해 보였습니다. 세상이 바뀐 게 아니라 순자 씨의 눈이 바뀐 겁니다. 저녁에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무엇을 했는지가 아니라 오늘 무엇을 느꼈는지를 썼습니다. 오늘 감사했던 것 세 가지, 오늘 행복했던 순간 하나, 오늘 배운 것 한 가지, 이렇게 써내려갔습니다. 처음에는 쓸 게 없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쓰다 보니 점점 많아졌습니다. 하루에도 감사할 일이 이렇게 많았구나. 행복한 순간이 이렇게 많았구나 깨닫게 됐습니다. 문제는 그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지나쳤던 거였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자 순자 씨는 놀라운 변화를 느꼈습니다. 똑같은 하루인데 완전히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예전에는 하루가 그냥 지나갔다면 이제는 하루가 살아 움직였습니다. 예전에는 시간이 무겁게 흘렀다면 이제는 시간이 의미 있게 흘렀습니다. 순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특별한 일에서 오는 게 아니구나. 평범한 일을 특별하게 대하는 태도에서 오는 거구나. 인생을 바꾸는 건 환경이 아니라 시선이구나. 어느 날 이웃집 할머니가 순자 씨에게 물었습니다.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네요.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순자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특별한 일은 없어요. 그냥 사는 방법을 조금 바꿨을 뿐이에요. 이웃 할머니는 궁금해했습니다. 어떻게 바꿨는데요? 순자 씨는 천천히 이야기해줬습니다. 하루하루를 그냥 보내지 않고 정성스럽게 살기로 했어요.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하기로 했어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했어요. 이웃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순자 씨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저도 해봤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 열고 공기 마시고 하늘 보는 거요. 신기하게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순자 씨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죠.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세 번째 변화는 가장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을 다시 믿는 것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예순다섯이라는 나이가 자꾸 걸림돌이 됐습니다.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려고 하면 마음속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너무 늦었어. 내 나이에 무슨 그런 걸 해? 하지만 순자 씨는 그 목소리와 싸우기로 했습니다. 아니야. 나는 아직 살아있어. 숨 쉬고 있어. 생각할 수 있어. 움직일 수 있어. 그럼 아직 늦지 않은 거야. 순자 씨는 평생 하고 싶었던 일들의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그림 그리기, 피아노 배우기, 외국어 공부하기, 봉사활동하기, 여행 가기 목록을 다 쓰고 보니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았구나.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한 건 그림 그리기였습니다. 순자 씨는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니 그림 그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니, 시간을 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 수채화 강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순자 씨는 망설였습니다. 내가 가도 될까? 다들 나보다 젊으면 어쩌지, 내가 못 그리면 부끄럽지 않을까. 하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해보지도 않고 포기할 순 없어. 첫 수업 날 순자 씨는 떨리는 마음으로 문화센터에 갔습니다. 수강생들은 나이도 직업도 다양했습니다. 순자 씨보다 나이가 많은 분도 있었습니다. 다들 처음 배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안도했습니다. 첫 시간에는 붓잡는 법부터 배웠습니다. 물감을 섞는 법, 색을 만드는 법, 종이에 물을 먹이는 법. 모든 게 신기했습니다. 순자 씨는 어린아이처럼 집중했습니다. 처음 그린 그림은 엉망이었습니다. 물감이 번지고 색이 섞이고 형태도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순자 씨는 웃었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못해도 괜찮아. 계속하다 보면 나아질 거야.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을 들으면서 집에서도 연습했습니다. 틈날 때마다 그림을 그렸습니다. 과일, 꽃, 풍경, 하늘 뭐든지 그렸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동안만큼은 다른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림에만 집중했습니다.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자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서툴렀지만 예전보다는 나았습니다. 색을 섞는 것도 익숙해졌고 붓을 다루는 것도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석 달째 되던 날 선생님이 순자 씨의 그림을 보고 말했습니다. 참 따뜻한 그림이네요. 기교는 부족하지만 마음이 느껴져요. 순자 씨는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인정받는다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인지 몰랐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힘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육 개월이 지났을 때 문화센터에서 수강생 작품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순자 씨도 그림 두 점을 출품했습니다. 전시회 날 순자 씨는 떨리는 마음으로 전시장에 갔습니다. 벽에 걸린 자신의 그림을 보니 신기했습니다. 내가 이걸 그렸구나. 사람들이 순자 씨의 그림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그림 참 좋네요. 뭔가 마음이 편안해져요. 따뜻한 느낌이 나요. 순자 씨는 귀를 기울이며 들었습니다. 누군가 내 그림을 보고 좋다고 말해주다니. 전시회가 끝난 후 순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늦은 게 아니라 때가 된 거구나. 예순다섯에 시작한 게 늦은 게 아니라 예순다섯이기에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거구나. 인생을 살아온 깊이가 그림에 녹아들었구나. 그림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순자 씨는 다른 것들도 하나씩 시도해 봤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하는 영어회화 수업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알파벳도 기억이 안 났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학생들 사이에 앉아 공부하는 게 처음엔 쑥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다들 친절했습니다. 오히려 나이 든 사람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자극받는다고 했습니다. 순자 씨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구나. 육 개월 후 순자 씨는 간단한 영어 문장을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의사소통은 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순자 씨는 뿌듯했습니다. 봉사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주말마다 경로당에 가서 어르신들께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자신도 노인인데 다른 노인을 돕는다는 게 재밌었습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 그것이 순자 씨에게 새로운 의미를 줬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순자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었습니다. 겉모습은 같았지만 내면이 달라졌습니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말투가 달라졌습니다. 걸음걸이가 달라졌습니다. 순자 씨의 자녀들이 어느 날 물었습니다. 엄마 요즘 왜 이렇게 행복해 보여요? 걱정했는데 오히려 더 밝아지신 것 같아요. 순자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엄마 자신을 다시 만났거든. 자녀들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순자 씨는 설명했습니다. 엄마는 평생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며느리로만 살았어. 그런데 이제는 나 자신으로 살고 있어. 그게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 순자 씨는 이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실패해도 괜찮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중요한 건 시도하는 것, 포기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순자 씨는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친구들은 순자 씨의 변화를 보고 놀랐습니다. 너 요즘 왜 이렇게 달라 보여? 뭔가 특별한 일 있어. 순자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과거를 정리하고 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자기 자신을 믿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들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게 그렇게 쉬워? 우리도 할 수 있을까? 순자 씨는 말했습니다. 쉽지는 않아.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아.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야. 오늘부터 조금씩 바꿔나가는 거야. 친구들 중 몇 명이 순자 씨의 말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들도 하나씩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한 친구는 요가를 시작했고, 다른 친구는 글쓰기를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모두 자기만의 방식으로 변화했습니다. 몇 달 후 친구들이 다시 모였을 때 모두의 얼굴이 밝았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웃고 응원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것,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 서로 확인했습니다. 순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혼자만 변하는 게 아니라 내 변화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좋은 변화는 전염된다는 것을.
한 사람의 용기가 다른 사람에게 용기를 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순자 씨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을 거야 하지만 넌 할 수 있어. 넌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이 말이 순자 씨에게 힘을 줍니다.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자신에게 말합니다. 오늘도 잘했어. 수고했어. 내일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스스로를 격려하고 응원합니다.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순자 씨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한 가지가 분명해집니다. 인생은 나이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것, 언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순다섯에 시작한 순자 씨의 새로운 인생은 이제 삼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림 실력은 더 늘었고 영어도 더 유창해졌습니다. 봉사활동도 계속하고 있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순자 씨는 이제 예순여덟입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젊습니다. 눈은 그 어느 때보다 반짝입니다. 웃음은 그 어느 때보다 밝습니다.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가끔 순자 씨는 생각합니다. 만약 그때 포기했다면 어땠을까? 만약 나는 이제 늦었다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하지만 순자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늦지 않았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이른 때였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얼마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마음가짐입니다. 과거를 내려놓고 현재에 집중하고 자신을 믿는 것, 그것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인생은 준비된 마음에게 기회를 줍니다. 준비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마음을 여는 것, 태도를 바꾸는 것. 그것이 준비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순자 씨가 변할 수 있었던 이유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엄청난 용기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냥 포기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계속 시도했을 뿐입니다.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순자 씨가 할 수 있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환경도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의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과거의 한 가지를 내려놓아 보세요. 오늘 하루를 조금 더 정성스럽게 살아보세요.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한 달 후, 석 달 후, 일 년 후에 여러분은 지금의 여러분과 다를 겁니다. 더 밝고 더 행복하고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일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았으니까요. 인생이 바뀌는 건 젊을 때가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미 여러분의 변화는 시작됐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지금이 출발점입니다. 내년에 여러분은 올해의 여러분과 다를 겁니다. 아니, 내일의 여러분도 오늘의 여러분과 다를 겁니다. 매일 조금씩 변화하고 성장하는 여러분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순자 씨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마음이 늙지 않으면 사람은 늙지 않아요. 이 말을 여러분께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라도 심었기를 바랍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나무 아래서 여러분이 행복한 그늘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어떤 변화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함께 나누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순자 씨처럼 아름답게 변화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늦은 것은 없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혜의미래였습니다.